아니 뭐 저 이 없으면 이거 돌아가겠지 뭐.
좌측 어깨 쇄골 수술 부위 어, 핏주머니를 빼고
비싼 거야 이십오만 원. 햄버거가 비싼 거고.
두세 배가 비싸지요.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만, 만,
다음 주면 퇴원을 할 것 같습니다. 퇴원해서 이제 통원치료를 하고요. 지금은 잠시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빼빼로와 커피 한 잔을 먹고 있습니다. 마음 달래는 시간.
아, 그거 중국 사람들?
사 일째 수액 맞는 팔 위치를 바꿔가지고 다시 맞습니다.
아, 그냥 사면 된다고?
보통 이쪽 보통
팔에 수액을 맞는데요. 어, 삼 일 동안은 밑에 맞다가 위쪽으로 위치 변경을 해서 맞습니다.
대개가 그
그래? 그러면 일 안 하고 일정 보통 있는 사람도 회사 안 다녀도 돼요?
한 곳에 계속 맞으면 혈관이 안 좋아지기 때문에 위치를 변경해서 새롭게 맞고 있습니다.
자리 이제는 벌써 안 돼.
일을 해야 되잖아.
점심국은 닭 육개장입니다. 닭 육개장. 사 일째 시간은 계속 흘러가서 저녁 시간이 됐습니다. 저녁 메뉴 보여드리고 저녁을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녁 식사 메뉴 쌀밥, 오 뼈다귀 시래기, 무채, 배추김치,
무치가 도라지 도라지 도라지.
양배추인가요? 아, 이건 도라지랍니다. 무채가 아니고 도라지. 이거는 양배추 절임. 이거는 숟가락을 넣어봐야겠죠. 홍합묵국. 국물이 시원한 홍합묵국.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병원 일상생활. 저녁 식사.
시래기 뼈찜이 짭짤하니 맛있습니다. 시래기 뼈찜. 큰일 날 뻔했네. 저녁 식사를 잘 먹고 사 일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들 행복한 주말 시간 되십시오.